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6년 1월 2일 새해 두 번째 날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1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릴 때 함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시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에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오늘은 질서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제 우리는 창세기 1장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첫 단추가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배웠습니다. 우리 믿음의 첫 단추가 어떤 말씀으로부터 시작될까요? 바로 1장 1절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이 말씀에서부터 우리의 믿음의 첫 번째 단추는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창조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 신앙의 첫 걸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다음의 이야기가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뒤에 뒤에 물러서서 가만히 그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켜만 보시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질서를 세우시고 그 질서를 살아 움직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즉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면서 자신의 창조 세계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조율하시고 운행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관리하시는지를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어떻게 다루고 계시는지까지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신 뒤에 그 질서를 맡기 합당한 하나님의 창조물을 만드셔서 그 창조물들에게 그 질서를 맡도록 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의 그 흐름을 자세히 읽다 보면 창조에는 분명한 흐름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 하나님은 혼돈 속에 질서의 틀을 세우셨습니다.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궁창을 만드셨고 땅과 바다를 구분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넷째 날부터 여섯째 날에는 하나님이 그 질서를 운영하도록 맡기시는 창조가 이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질서를 만들어 놓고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그 질서를 감당할 존재, 즉 책임자들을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창조의 연속성이고 하나님의 통치 방식입니다. 빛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시간의 조율을 시작하셨습니다. 넷째 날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빛을 비추기 위함뿐만 아니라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해와 달이 절대 신적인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우상은 바로 해와 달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해와 달은 시간을 지배하는 존재가 아닌 하나님께서 맡기신 역할을 수행하는 피조물뿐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이렇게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해와 달로 인하여 정해진 시간의 주인은 누구실까? 이 해와 달을 통하여서 하루하루의 삶이 지나가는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 시간의 주인은 진정 누구란 말일까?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내 계획과 내 의지로 살아가는 것처럼 아등바등거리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인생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다시 한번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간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루의 리듬, 한 해의 흐름, 인생의 계절은 우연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 손 안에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귀한 시간이 하나님의 기쁨으로 사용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혼돈의 공간을 생명으로 채우셨습니다. 다섯째 날 하나님은 바다와 하늘을 채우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물고기와 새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먼저 표현된 하나님의 복이 바로 오늘 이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는 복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창조 세계에 자신이 기뻐하는 생명이 가득해지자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단순한 풍요로움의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질서 위에 놓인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기쁨이 바로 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비어있는 공간을 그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혼돈이 정리된 자리에 생명을 채워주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비어있다고 느껴질 때 하나님은 그 자리를 그저 방치해 놓고 계시지 않고 그 빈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주십니다. 즉, 우리의 마음 가운데 빈 공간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무언가 허전함이 느껴질 때 바로 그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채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걱정, 우리의 근심, 우리의 계획을 잠시 비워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염려를 한번 내려놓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빈자리에 우리의 여러 번민스러운 마음에 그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던 그 자리 가운데 그런 것들을 내려놓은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내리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땅을 드러내신 후에 그 땅을 감당할 존재를 세우셨습니다. 여섯째 날 전반부 하나님은 땅의 생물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창조하신 사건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종류대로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창조가 무질서가 아닌 안정과 지속성을 가진 창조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즉흥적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아무런 계획 없이 생명을 던져 놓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질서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지금 내 삶이 정리가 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지금 내 삶이 정말 아무런 무의미하게 무계획된 그러한 모습 가운데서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질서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놀라운 위로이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한 가지 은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후 그 질서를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부담이 아닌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제의 대상이 아니라 동행의 자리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이 은혜는 내 일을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동행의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다루고 계시는지, 우리를 어떻게 초대하셨는지 내일 한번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합니다. 오늘 하루 내 시간과 관계와 선택의 자리에 주님, 이 질서를 맡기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라는 그 고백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의 질서 하나하나, 우리의 삶의 자리 한순간 한순간에 하나님의 동행하여 주심을 경험하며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지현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혼돈을 방치하지 않으시고 질서를 세우시고 그 질서를 살아내도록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2026년 두 번째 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하루를 은혜의 하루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공허함 속에서 무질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세우시고 그 질서를 하나하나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시켜 나아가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오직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